호불호는 절대 안 갈릴 맛이고 일반 데리야끼 소스보다 조금 더 고급진 맛이에요.
안녕하세요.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스테이크 덮밥입니다. 별거 없어요. 스테이크 잘 구워서 얇게 썰어서 밥 위에 올리고 소스만 뿌려주면 되는데 그 소스를 간단하게 마법간장으로 만들어 볼게요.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수입산 소고기, 살치살, 채끝 등심 이런 것들로 수입산 사시면은 맛있게 요리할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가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전자레인지 리버스 시어링이에요. 속을 먼저 익힌 다음에 겉을 굽는 방식으로 갈 거예요. 먼저 이쪽 면으로 삼십 초를 구울게요. 삼십 초를 구웠습니다. 그러면 이제는 뒤집어서 뒷면 사십오 초 돌리겠습니다. 약간 거무튀튀한 부분도 보이고 만져보면 꽤 뜨거워요. 맛있는 스테이크를 구울 때 꼭 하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핏물 제거가 되게 중요해요. 그 다음에 최소한의 간을 하겠습니다. 후추, 소금, 뒷면도 후추, 소금, 올리브오일을 뿌려주고 잘 흡수가 되게끔 마사지 해주고 뒤집어서 올리브오일을 살짝만 뿌려주세요. 자, 이제 구워주겠습니다. 팬에 기름을 살짝만 두르시고요. 준비해둔 고기를 올려주세요. 이렇게 겉에가 이게 맛있는 색깔이 나오면서 크리스피한 느낌이 나오면은 이 면은 완성된 거고요. 육즙이 나가는 거를 방지할 수 있게 사이드도 구워주시고 반대쪽 사이드도 구워주세요. 스테이크를 빼서 도마에다가 담아주세요. 그리고 이제 소스를 만들겠습니다. 준비물은 마법간장, 물, 농도를 잡아줄 물전분 끝. 오십 씨씨, 오십 씨씨 일 대일 비율로 전분 한 작은술, 물 한 작은술, 마법간장 육십 밀리리터나 네 큰술, 물, 생수 육십 밀리리터, 그리고 불을 올려주세요. 불을 끄시고요. 준비해둔 물전분을 섞어주세요. 소스를 이렇게 고급스러운 조청 느낌으로 만들어주시면은 이 소스는 완성입니다. 스테이크를 썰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어슷썰기 느낌으로 썰게요. 이렇게 얇게 썰어주셔야지 고기가 더 부드럽고 큰 면적의 밥을 감쌀 수 있고요. 밥 하나를 가운데다가 담아주고 마법간장 한 스푼을 뿌려주고요. 이 겉에 깔리는 부분은 잘 안 보이는 짜투리들을 먼저 이렇게 담아주고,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잘 잡아준 다음에 이쁜 애들을 보이는 쪽으로 이렇게 담아주시고요. 아까 만들어둔 소스, 이 소스가 고기에 부족한 수분이나 부드러운 느낌을 대신해 줄 거예요. 그리고 노른자를 중앙에다가 부어주세요. 이렇게 하고 와사비 끝에다가 스테이크 덮밥이 완성입니다.
와사비 찍어서 너무 맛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근데 너무 고급스러운 데리야끼 소스 맛.
네.
고기도 너무 적절하게 잘 익은 것 같아요.
그쵸.
발명품 같아. <laughs> 호불호는 절대 안 갈릴 맛이고
음. 집에 그 후리카케라는 거 있으면은 이렇게 밥에다가 좀 뿌린 다음에 그랬을 때 어떤지 한번 드셔봐 주세요.
확실히 뿌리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